한길긴뜨기로 타원형 뜨기를 해볼 건데요. 타원형은 이렇게 사슬코를 먼저 뜨고 여기 첫 코와 마지막 코, 여기에서만 코의 증가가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떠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코의 증가 한번 해볼게요. 먼저 기둥코도 세우셔야 돼요. 한길긴뜨기니까. 기둥코를 세우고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요건 기둥코의 토대코이죠. 여기 네 번째 코. 네 번째 코부터 뜨셔야 돼요. 증가가 있기 때문에. 요 자리 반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지고 와서 세 가닥 확인하시고 감아서 두 가닥, 감아서 두 가닥. 지금 여기 한 번 증가한 거예요. 한 번 증가한 거고 요쪽은 그냥 한 코씩 떠주시면 돼요. 이제 한 코씩 떠 볼게요. 반코에 바늘을 넣고 여긴 증감 없는 곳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도안에서는 열여덟 코인데 저희는 조금 줄여서 마지막 한 코 남을 때까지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남은 코에서 코에 증가가 있는데요. 이 코에다 네 번 떠주시는 거예요. 네 번. 그러니까 타원형이니까 끝에서만 늘어나는 거. 좌우. 하나, 둘, 지금 같은 코에 계속 뜨고 있죠. 셋, 넷. 네 개를 뜨고 이렇게 사슬코를 한 바퀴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쪽 면을 또 떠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네 코 떴고 다음 코가 이 코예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 여기서부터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그냥 두 가닥에 넣어서 뜨셔도 돼요. 이렇게. 이쪽에서 이제 반코만 썼으니까 이쪽에선 두 가닥. 요것도 같이 넣어서 떠주시면 좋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여기 두 가닥에 넣어서 여긴 코에 증가가 없으니까 한 코에 하나씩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쭉 여기 이제 마지막 코가 왔어요. 그럼 여기서 아까 기둥 세우고 한길긴뜨기 한 번 떴기 때문에 이쪽에서 네 코 떴잖아요. 여기서 한길긴뜨기 두 코로 마감하시면 돼요. 두 번 뜰게요. 한 번, 마지막 코에서 한 번, 두 번 뜨신 다음에 그럼 좌우가 네 코로 정렬이 되죠. 여긴 네 코 마지막 떠줬고 여기는 두 코, 기둥 세우고 한 코 뜨고 뒤에서 두 코 떠줬으니까 네 코가 됐거든요. 빼뜨기 위치 한번 볼게요. 빼뜨기 위치 여기서 잘 보이는데 그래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셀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쉬워요. 다리를 보고 머리를 보고 우린 여기다가 여기다 바늘을 코와 여기 반코와 코산 여기 두 가닥 두 가닥에 넣어서 한 번에 쏙 빼면 빼뜨기 완성. 이렇게 일 단을 떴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을 뜨실 때도 이 부분에서만 증가가 있는 거예요. 요 네 코에서만. 여기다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뜨고 여긴 증감 없고 여기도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뜨고 여기 증감 없고. 이 단 한번 떠볼게요. 이 단 뜨려면 또 기둥 세우셔야 돼요. 한길긴뜨기니까 하나, 둘, 셋 세우셨죠? 그리고 이제 이 단부터 바로 코에 증가가 있어요. 여기 증가, 여기 증가. 여기 뒤에, 여긴 뒤에서 주-, 증가, 요 자리에 떠줘야 되겠죠? 기둥 세운 그 자리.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뜹니다. 한 번, 한 번 떴어요. 그럼 이제 다음 코에서도 두 개를 떠야 되는데 항상 기둥코 옆자리는 좀 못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여기도 꼭 빠뜨리지 않고 떠주셔야 돼요. 감아서 이번에는 코의 머리, 코의 머리에 넣고 실을 갖고 와서 세 가닥을 확인하시고 감아서 두 가닥, 감아서 두 가닥. 같은 코에 뜨셔야 되죠. 증가니까 요 자리. 여기는 코에 증감 없이 쭉 갈게요. 다 뜨시고 나서 이제 네 코째가 되면 여기다 이제 코에 증가가 있을 거예요. 두 코씩. 그러니까 네 코가 두 번씩 떠서 여덟 코가 될 거거든요. 여기다가 두 코 한번 떠볼게요. 코 갖고 와서 감아서 두 개. 같은 자리에 코의 증가는 같은 자리. 여기도 두 코 뜰게요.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지금 두 코가 이제 네 코가 됐어요. 여기도 두 코 뜰게요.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여기도 같은 자리에 한 번, 한 번 더. 이렇게 코너를 네 코가 여덟 코가 된 다음에 또 코의 증가가 없어요. 한 코에 하나씩 쭉 갈게요. 한 단을 다 뜨셨으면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하면 되는데 일 단하고 똑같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셔도 되고, 한길긴뜨기, 앞코에 한길긴뜨기 다리, 한길긴뜨기의 다리와 머리, 그리고 우린 여기, 요 자리에다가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항상 두 가닥, 바깥쪽으로 두 가닥, 한 가닥만 하면 늘어나니까 쭉 빼주시면 빼뜨기 끝. 이렇게 이 단까지 떴어요.